안녕하세요. 하루를 비우는 요가 김태희입니다. 많이들 아침에는 어떤 요가를 하면 좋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침대 위에서 함께하는 아침 요가 스트레칭을 통해 기분 좋은 하루 시작을 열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운 마음으로 저를 따라와 주세요. 침대에 혹은 바닥에 누워서 편하게 한번 해볼까요? 등을 대고 누워줍니다. 침대라고 생각해 주시면서 툭툭 힘을 한번 빼보세요. 손끝 발끝 힘을 다 내려놓았으면 호흡 같이 한번 맞춰갈까요? 깊게 들이마시고 한숨 길게 내쉬고, 정말 자고 일어나면 온 몸이 뻐근하잖아요. 하나하나 풀어가 볼게요. 왼무릎 접어서 가슴 가까이 가지고 옵니다. 숨 마시고요. 무릎을 가슴 쪽으로 꼭 안아준다 생각하면서 호흡합니다. 풀어줄 거예요. 호흡 세 번 이어가 볼게요. 셋, 둘, 마지막 하나. 왼손을 옆으로 뻗어준 다음 오른손으로 무릎을 잡아 오른 옆으로 넘겨주세요. 이때 왼쪽 어깨가 많이 떨어지지 않게 바닥 아래로 꾹 눌러주며 필요에 따라 턱끝을 왼쪽 손끝까지 옮겨주셔도 좋아요. 실제로 제가 많이 스트레칭하는 동작 중에 하나인데요. 아침에 하면 굉장히 허리가 가벼워요. 셋, 크게 호흡합니다. 둘, 마지막 하나. 뻗은 왼손 있죠? 주먹을 엄지 말아서 쥐어주시고요. 오른쪽, 왼쪽 엉덩이죠. 왼쪽 엉덩이를 콩콩콩 하고 풀어주세요. 조금 시원하실 거예요. 그 다음 풀어내면서 왼다리를 하늘 위로 곧게 뻗어내고 양손 잡을 수 있는 곳에서 발 뒤편을 잡아줍니다. 저는 발바닥 위에서 잡을 거예요.
많이 잡겠다고 어깨가 떨어지지 않게 어깨는 안정감 있게 가지고 가시는 게 좋고요. 숨 마시고 가슴 가까이 천천히 당겨오세요. 휴. 그러면 발목 뒤편, 종아리 뒤쪽, 허벅지 뒤쪽까지 모두 다 스트레칭 되실 거예요. 세 번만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이번에는 오른손으로 발 바깥쪽을 잡아주실 거고요. 발목, 뒤꿈치 어디든 상관없어요. 왼손은 엄지손가락이 왼쪽 골반 안으로 들어가고 나머지 네 개의 손가락은 엉덩이를 감싸줄 겁니다. 거기에서 숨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뻗은 왼발을 오른쪽 옆으로 기울여 주셨다가 오른 어깨 방향 위로 한 번 더 올리고 왼손은 골반을 아래로 끌어내려 줄 거예요. 그래서 서로 다리를 위아래로 비튼다 하는 느낌으로 가지고 가면 내 발 바깥쪽이 크게 스트레칭 되실 거예요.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셋, 둘, 마지막 하나. 천천히 다리 풀어서 내려옵니다. 반대 오른 무릎 접어주고 무릎 위에서 양손 깍지 가슴 가까이 꼭 안아주면서 내 허리, 등 모두 바닥에 밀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셋, 둘, 마지막 하나. 오른팔 옆으로 뻗고 왼손으로 무릎 잡아 넘겨줄 거예요. 오른 어깨가 떨어지지 않게 바닥 아래로 꾹 누르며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리면 조금 더 크게 몸이 회전돼요. 호흡합니다. 셋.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굉장히 뻐근해져 있기 때문에 이 자세 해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둘, 하나. 이제 오른손 엄지 말아 주먹 만들고 오른 엉덩이를 골고루 콩콩콩 한번 쳐보세요. 이제 오른 다리를 하늘 위로 곧게 뻗어주고 발끝을 당기고 잡을 수 있는 곳에 잡아주면서 올라간 턱끝 당겨 오셔서 불필요한 숨 적게 만들고 내쉬는 숨에 이마 방향으로 휴 당겨 오세요. 발가락은 당기면 당길수록 다리 뒷면은 크게 자극이 많이 오실 거예요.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셋, 둘, 하나. 이제 왼손이 오른발 바깥쪽으로 발 뒤꿈치 혹은 발목 잡고 오른손은 엄지손가락이 오른쪽 골반, 나머지 네 개의 손가락은 엉덩이를 감싸러 갑니다. 숨 크게 들이마시고 오른발 왼쪽으로 보냈다가 그 오른발을 어깨 방향 위로 올려주셨다가 오른손으로 골반을 아래로 꾹 하고 내려주세요. 당겨주면서 그리고 또 밀어주면서 힘을 동시에 같이 씁니다. 호흡 세 번 갈게요. 셋, 왼손보다는 골반 잡은 손을 더 많이 써주세요. 둘, 하나. 천천히 다리 내려주면서 펴주시고 다리 한번 통통통통 통통통통 털어주세요. 이제 반대로 돌아서 갈 거고요. 배를 대고 엎드려 줍니다. 네, 어깨 밑에 팔을 접어주셔서 니은자 모양 만들면서 손가락 활짝 넓혀 내려놓고요. 침대라면 조금 푹신할 수 있어서 가슴이 덜 위로 올라오실 수 있으니 손을 조금 더 안으로 당기는 걸 추천드리고요. 바닥이라면 이 상태에서 머리, 가슴만 들어주셔도 내 등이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조금 더 가능하다면 약간 턱끝을 든다 하는 느낌에 가지고 가셔도 좋고요. 호흡하겠습니다. 셋, 가슴을 앞으로 위로 들고 둘, 두 팔은 안으로 당기는 힘을 계속 써주세요. 마지막 하나. 내쉬는 숨에 천천히 내려오면 그대로 오른팔을 옆으로 뻗고 왼손은 가슴 옆을 짚어주세요. 두 발을 가지런히 붙여주면서 왼다리를 위로 들어 무릎을 접고 뻗은 오른발, 오른팔 쪽으로 넘겨줄 거예요. 머리는 가볍게 툭 내려놓습니다. 이때 앞에 있는 왼손으로 바닥을 밀어주면서 가슴을 조금 더 뒤로 회전시켜도 좋고 힘들면 그대로 유지합니다. 호흡 세 번 유지할 거예요. 셋, 둘, 하나. 여기에서 혹시 유연하다면 제가 아침에 하는 방법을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왼무릎을 접어주시고 왼손으로 발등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숨 마시고요. 접은 왼발을 뒤로 찬다 하는 느낌으로 멀리 보내주세요. 그리고 동일하게 호흡 세 번 이어갈게요. 셋, 둘, 하나. 천천히 왼발, 왼손 내려주면서 다시 배를 대고 엎드려주면서 이번에는 손을 가슴 옆으로 짚어서 코브라 자세를 한번 기지개 피듯 밀면서 올라올 거예요. 머리, 가슴, 배 순으로 올라오면서 기지개 피듯 길게 한번 뻗어 올려주셨다가 내려갈 겁니다. 천천히 배, 가슴, 이마 순으로. 왼팔을 옆으로 뻗어주시고 두 발을 가지런히 붙였어요. 반대 이어가 볼게요. 오른 다리를 들어서 무릎을 접고 뒤로 넘겨줄 거예요. 머리는 툭 내리고 앞에 있는 오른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조금 더 체중을 뒤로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크게 호흡 세 번 이어갈게요. 셋, 둘, 하나. 혹시 더 가능하다면 접은 오른 다리를 들고 오른손으로 발등을 잡아보세요. 그 다음 숨 마시고 오른발을 뒤로 찬다 하는 느낌으로 멀리 보내주세요. 똑같이 세 번 호흡 갑니다. 셋, 둘, 하나. 제자리 돌아오면 손발 가볍게 바닥. 다시 엎드려주면서 양손 가슴 옆 짚어주고 발가락을 콕콕 세웁니다. 엉덩이를 뒤꿈치 방향으로 길게 뻗어내며 손바닥이 매트에서 닿지 않게 손가락만 매트를 꼬집듯 움켜쥐실 수 있으세요? 손등이 위로 올라갈 거고요. 엉덩이를 길게 보내주면 기지개 피듯 팔을 뻗어낼 수 있어요. 호흡할게요. 셋, 둘, 하나. 오른손이 오른쪽으로 한 뼘 크게 이동합니다. 손바닥 모두 다 바닥에 닿을 거고요. 왼손은 오른손등 위에 겹쳐줄 거예요. 오른손보다 왼손이 더 길게 뻗어갈 수 있게 앞으로 밀어주고 여기에서도 호흡 세 번, 셋, 굉장히 시원해요. 둘, 마지막 하나. 반대로 한번 이어가 볼까요? 왼손 크게 한 뼘, 오른손 왼손보다 더 멀리 위로 길게 뻗어주세요. 동일하게 호흡 세 번 이어갑니다. 셋, 둘, 하나. 한 손 한 손 정면으로 돌아오면서 기어가는 아기 자세로 무릎을 꿇고 앉은 자세 혹은 앞바다리 자세로 앉아주셔도 좋아요. 그러면 가볍게 목 스트레칭 갑니다. 왼손은 어깨 위에, 오른손은 귀 옆에. 가볍게 오른 방향으로 쓸어내릴 때 왼쪽 어깨는 바닥 아래로 따라가지 않으려 꾹 눌러주세요. 힘이 십이라면 힘은 오만 쓰셔도 괜찮아요. 너무 강하게 자극이 들어가지 않게 스트레칭 해주시고요. 조금 더 가능하다면 왼손을 가볍게 툭 떨궈주셔서 오른손으로만 살짝 끌어당겨주세요. 제자리 정면 돌아오고요. 반대 오른손 어깨 위, 왼손은 귀 옆. 내쉬는 숨에 서로 끌어내려주고 당겨줍니다. 혹시 더 가능하다면 오른손 바닥 콕 내려주고 왼손으로만 끌고 가주세요. 호흡 세 번 이어갈 거고요. 제자리 돌아오면 이번에는 양손을 깍지를 끼세요. 엄지손가락 위로 올리고 턱 끝에 위치해 주셔서 천천히 턱 끝을 위로 올릴 때 팔의 힘이 아닌 엄지손가락으로 목을 끌어올린다 하는 느낌으로 올려주세요. 동일하게 호흡 세 번 이어갈 거고요. 정면 돌아오면 그대로 깍지 낀 손을 머리 뒤에 가져다가 두시고 팔꿈치가 열리지 않게 닫아주면서 숨을 한번 마시고 턱을 내 쇄골 밑으로 내려준다 생각하면서 끌어내릴 때 위에서 아래로 누르지 마시고 뒤에서 앞으로 쓸어내린다 하는 느낌으로 뒷목선을 풀어주세요. 조금 더 가능하면 등을 살짝 말아 가셔도 좋고요. 이건 선택사항이니 한번 두 가지 다 해보세요. 크게 두 번만 더 숨. 제자리 돌아오면서 풀어주시고 양손 가볍게 엉덩이 뒤에서 깍지 낍니다. 그 깍지 낀 손을 뒤로 아래로 곧게 뻗어내며 고개 아래로 툭, 오른쪽으로 한 바퀴 크게 돌리고 반대쪽 한 바퀴 크게 돌리고 그대로 손 털어내면서 마무리할게요. 가벼운 스트레칭 요가 동작을 통해서 아침을 깨워봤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이 요가와 함께하면 일상도 굉장히 즐겁고 건강도 챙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도 꼭 요가하세요. 지금까지 저는 김태희였습니다.